그 다음에 이 영상을 또 올려놓을 테니까 모르면 뭐 유진이 때문에 올려놓긴 하는데 눈 떠. 자, 필수예제 10번을 보세요. 1번은 쉬워요. 가로 1번은. 자, 가로 1번은 뭐가 주어져 있어요? 뭐가 주어져 있어? 세 변이 주어져 있죠. 그래서 이제 세 변인데 아까 얘기했습니다. 세 변이 주어졌을 때는 헤론의 공식을 쓰는데 예쁜 정수, 즉 자연수가 나올 때입니다. 자연수가. 자, 그래서 이제 헤론의 공식을 외우면 되니까 헤론의 공식은 뭐라고? 세 변이 주어졌을 때 예쁜 자연수가 주어졌을 때, 자, 바로 가볼게요. small s 값 구해야 되죠. small s 값. 근데 이제 그거는 좀 이따가 10-2번에서 헤론의 공식을 다시 한번 쓸 거니까 세 변이 주어졌을 때는 뭐를 이용한다? 자, 헤론의 공식을 이용한다라는 거 알고, 자, 바로 2번으로 가볼게요. 자, 얘가 좀 중요하긴 하지만 밑에 있는 10-2번에서 훨씬 더 중요한 걸 할 겁니다. 자, 그러면 뭐냐? 반지름의 길이가 2인 원의 내접이란 말이 나왔어. 말뜻을 잘 이해해 줘야 됩니다. 원의 내접하는, 자, 삼각형의 넓이면, 아, 이건 내접원이 아니구나. 쏘리, 쏘리. 이거 외접원이네. 다시. 그러면 거기에 있는 반지름은 반지름의 길이가 2라고 하는데 얘는 large R을 뜻하는 겁니다. 얘는 문제도 잘 이해해 줘야 돼요. 자, 반지름의 길이가 이렇게 2인 원이 있습니다. 이 원에서 내접이에요, 외접이에요? 삼각형 입장에서는. 내접이지. 그러니까 안에서 이렇게 접한다는 얘기야. 그러면 원 입장에서는 삼각형의 외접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원은 외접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놈은 large R이 2가 되기 때문에 large R이 주어졌을 때 넓이 공식은 뭐가 된다? 4R분의 ABC가 되겠죠? 우리 공식. 그래서 이제 ABC 값 구하려니까 넓이가 5, 5가 될 거고 얘는 4 곱하기, 자, large R 2가 되어서 ABC에서 여기다 곱하게 되면 바로 정답 나오죠. 그래서 이제 가로 1번은 세 변의 길이가 주어져서 헤론의 공식을 쓸 거고, 자, 가로 2번의 문제는 자, large R이 주어져서 4R분의 ABC를 쓰는 가장 일반적으로 공식을 이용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럼 문제는 뭐냐? 자, 10-2번에다 크게 별표를 주세요. 이게 이제 문제야. 10-2번이. 그리고 이제 좀 이따가는 드디어 여러분들 그래프 그리는 아주 재밌는 걸 합니다. 수투에서. 재밌어요. 자, 10-2번에다가 정말 큰 별표. 아, 오늘 은서가 좀 아침부터 수학 공부를 열심히, 어제 저녁부터 했죠? 와가지고 열심히 그래프 그리고, 응. 돈 받아. 뭐가 아니야, 지금. 응? 게다가 이따가 필수예제 11번까지 해서 이어서 쭉 설명을 할 텐데 좀 어렵습니다. 사각형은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고 문제도 좀 풀어봐야 되니까. 자, 10-2번에 자, 거기다 밑줄 쳐놓으세요. 별표를 쳐놓고 삼각형 ABC의 내접원의 반지름에다가 별표를 쳐놔.
자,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면 뭘 의미하는 거냐? 이 뜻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나와 있으면서 문제는 내접원의 상태라는 얘기입니다. 자, 얘가 A고, 자, 얘가 B가 되고, 얘가 C가 되는데 문제를 잘 읽어보면, 자, A가 9죠. 그럼 어디가 9겠어요? 당연히 이 길이가 9, 자, 이 길이가 10, 이 길이가 11인 이런 삼각형이죠. 이런 삼각형 ABC에, 자, 내접원의 반지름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원이 내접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그 내접원의 반지름은 뭐가 되느냐? 이 내접원의 반지름은 small r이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쓰는 공식 딱 하나라고 그랬죠. 내접원의 반지름 나왔으면 우리가 쓸 수 있는 공식, 넓이 공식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2분의 1 R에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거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접원이란 말이 나오게 되면 무조건 이 공식을 쓰는 겁니다. 100%에 가깝게, 거의 100%. 자, 그러면 자, 이 문제는 아까랑 똑같습니다. 아까 우리 직각삼각형의 예를 들었는데, 자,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이 몇 가지 있어요? 넓이를 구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보여? 그러니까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서 얘네들이 같다라고 두고 우리가 원하는 small r을 구하는 겁니다. 됐죠? 자, 첫 번째 요 삼각형 넓이 구할 겁니다. 자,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는 건데, 자, 첫 번째 방법은 뭐예요? 뭐가 주어져 있어? 90, 11이니까 세 변이죠. 그래서 뭘 쓰겠다? 헤론을 쓰겠다. 첫 번째는 헤론의 공식을 이용합니다. 헤론을 이용하는 거죠. 자, small s가 필요하죠. small s는 뭐라고? 2분의 3개의 변의 합인데 얼마예요? 30이죠. 그러니까 2분의 30이 되니까 small s가 얼마? 15. 그러면 이제 나중에 이게 넓이 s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돼요? 루트에 자, 15에서 곱하기 4, 세 변을 뺄 거죠. 얘 빼면 4, 얘 빼면 5, 얘 빼면 6이니까 여기에 15 빼기 11, 15 빼기 10, 15 빼기 9가 들어가니까 4 곱하기 5 곱하기 6 이렇게 들어가겠죠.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제 밖으로 나올 수 있는 건 빼세요. 자, 여기서는 자, 얘가 3 곱하기 5잖아. 그러니까 5는 바깥으로 빠져나올 거고, 그 다음에 4도 바깥으로 빠져나올 거고, 여기서는 뭐가 빠져나올 수 있어요? 3이 빠져나올 수 있으니까 루트 2만 남겠죠? 그래서 넓이는 얼마가 돼? 30 루트 2가 됩니다. 그래서 자, 이거 지워도 되죠? 헤론의 공식이니까 첫 번째 헤론의 공식을 이용해서 넓이를 구해보니까 넓이 S는 자, 30 루트 2가 되더라 이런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요 공식 쓸 겁니다. 내접원의 반지름이에요. 그래서 내접원의 반지름을 이용해서 구하는 공식은 이거 하나밖에 없죠. 이거 하나밖에. 그럼 얼마가 돼? 자, 넓이 S는 자, 2분의 1 곱하기 R 곱하기 자, 세 변의 길이의 합이죠. 세 변의 길이 합이니까 얼마예요? 30. 그래서 얘는 얼마가 돼? 15R이 됩니다. 근데 얘나 얘나 전부 다 삼각형 ABC의 넓이니까 두 개 넓이가 당연히 어때야 돼요? 당연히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30 루트 2는 따라서 30 루트 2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15R이 되니까 당연히 R값은 얼마가 돼? 2 루트 2. 이렇게 구하는 방법. 그래서 넓이나 뭐 길이나 두 가지 식이 나와서 얘네들이 같다라고 두고 미지수 구하는 문제가 수능이나 모의고사나 그 다음에 내신에서 정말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내접원 이렇게 구하는 거 내접원이 된다. 각의 이등분선의 성질에서도 역시 마찬가지 요 둘이 같기 때문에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여기서도 나오고 여기서도 나오겠죠? 이 각의 이등분이니까 그럼 얘도 세타로 두고 얘도 세타로 두면 여기에서 코사인 세타 하나, 여기에서 코사인 세타 하나, 걔네들이 어떻다? 같다. 이런 식으로 똑같은 값을 구하는 공식, 방법이 두 개가 있어서 얘네들이 같다라고 해서 풀어내는 문제가 정말 많이 나와요. 이해돼? 소정아 이해돼? 이해해야 됩니다. 이해돼? 그래서 얘는 어차피 얘를 이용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이게 어렵게 나오느냐 쉽게 나오느냐 싸움이기도 하고 얼마나 또 어렵게 나오느냐 문제이기도 하고 얘 솔직히 할만하죠. 이 정도는. 이 정도는 왜냐면 헤론의 공식이 좀 쉬운 편이거든. 근데 이제 내접원이 정말 어렵게 나오는 문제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손도 못 대는 문제들도 많고. 자, 치워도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필수예제 11번도 역시 중요합니다. 이제 다 섞여. 자, 필수예제 11번도 죄다 섞이는데 뭐가 문제냐? 이제 이게 원하고 도형의 관계가 좀 많이 나와요. 자, 중학교적인 지식이 조금 필요합니다. 뭐 이제 이 정도는 까먹진 않았을 것 같고. 자, 문제를 보니까 자, 그 다음에 자, 요렇게, 자, 요렇게가 그려지면서 자, 차례대로 A, B, C, D. 자, A, 자, B, C, D인데 우리 사각형보다는 주로 뭐를 이용해요? 우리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죄다 뭐예요? 삼각형을 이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원은 사각형에도 내접을 하지만 뭐 보조선을 이렇게 긋든 이렇게 긋든 긋게 되면은 삼각형의 외접원도 되죠.
그러니까 이 원의 반지름은 large R이 되는 겁니다. 됐지? 자, 그런데 여기를 지금 몇 도로 힌트로 주고 있어요? 60도로 주고 있죠? 그러면 이렇게 보조선을 긋는 거는 당연히 안 좋겠죠. 상식적으로 누가 봐도. 그래서 이제 이 길이가 5, 요 길이가 4, 요 길이가 4. 자, 그래놓고 뭐를 구해라? 이 넓이 구하래. 자, 이상하게 생긴 사각형이죠. 그럼 우리 어떻게 구해요? 삼각형. 자, 이상하게 생긴 사각형이니까 뭐 이걸 한 방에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 거 아니에요. 한 방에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서 자, 이 1번 삼각형하고 2번 삼각형 넓이의 합으로 구하겠죠. 그래서 우리는 자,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데 자, 사각형을 쪼개니까 결국 1번 더하기 자, 2번의 넓이 합으로 구하면 되겠죠. 자, 1번은 구하기 쉬워요. 1번은. 문제는 2번이 겁나게 까다롭습니다. 복잡해요. 자, 나이 좀 깨워봐. 졸면 안 돼. 이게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유형 중에 하나야. <clears throat> 자, 1번은 보이죠? 자, 1번 어떻게 구할까? 공식 1번, 2번, 3번, 4번. 기본 공식, 그 다음에 뭐예요? 헤론의 공식. 자, large R, small r 이렇게 4개 공식 있죠. 몇 번 써요? 자, 1번 이거니까 뭘 써? 기본 공식 쓰면 되죠. 1번 두 변과 끼인 각이잖아. 그럼 1번은 자, 2분의 1 곱하기 5 곱하기 4 곱하기 사인 60도. 기본 공식이죠? 기본 공식. 자, 이제 문제는 2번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계산하면 이렇게 되어서 2, 얘가 얼마? 2분의 루트 3이니까 1번의 넓이는 5 루트 3이 나오는 것까지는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얘는 쉬워요. 자, 이제 2번이 복잡한데, <clears throat> 자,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겁니다. 자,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요 삼각형의 넓이. 자, 뭔가 large R이 주어져 있으면은 걔를 이용해서 large R은 사인 법칙밖에 안 돼요. 근데 거기 자, 쳐다보세요. large R 있어 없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외접원의 반지름에 대한 정보가 없어요. 그럼 우리가 이제 유일하게 알 수 있는 건 지금 요 길이가 얼마다? 4다. 얘만 가지고 아무것도 못하죠. 근데 몇 가지를 더 알 수 있습니다. 뭐를 알 수 있죠? 첫 번째. 자, 각이 필요하잖아. 어쨌든 우리는 기본 공식이 제일 편합니다. 기본 공식이. 자, 그런데 얘가 60이면 얘는 몇 도예요? 얘는 몇 도예요? 120도입니다. 여러분들이 자, 원주각의 성질하고 사각형이 뭐 하고 있어요? 내접하고 있으면 마주보는 각이죠. 자, 이 각하고 요 각, 요 각하고 요 각의 합은 몇 도가 된다? 파이가 됩니다. 180도가 됩니다. 그래서 얘가 60도니까 얘는 120도입니다. 자, 우리는 뭐만 알면 돼요? 요 길이만 알면 되잖아.
요 길이만 알면 되죠. 요 길이, 그러니까 CD의 길이를, 요 길이를 만약에 X라고 하게 되면 얘 알고 얘 알고 얘 하니까 끝. 넓이가 어떻게 돼요? 자, 넓이는 자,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120도가 돼요. X만 알면 되잖아. 근데 이제 X를 아는 게 제일 같아. X를 아는 게. 자, 얘를 알려면 각도는 얘 하나죠. 코사인 법칙을 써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 자, 4를 알았고 120을 알았습니다. 또 알 수 있는 게 하나가 있죠. 어느 길이, 어디를 알 수 있어요? 그렇죠. BD의 길이를 알 수가 있습니다. 왜? 1번 삼각형에서 뭘 쓰면? 딱 전형이잖아. 아까 얘기했죠. 끼인각이 나왔을 때 넓이가 나오면 저기 기본 공식, 길이를 구할 거면 코사인 법칙. 그래서 이제 BD는 60도가 있으니까 자, 1번에서의 전형적인 코사인 법칙이죠. 전형적인 코사인 법칙. 정말 요대로 나옵니다. 시험 문제가. 요대로. 그럼 어떻게 돼요? 우리 BD의 제곱은 자, 누가 왕따 당해? 코사인 60도가 왕따 당하죠. 그 다음에 자, 5하고 4로 조합이잖아. 그럼 어떻게 돼요? 25 더하기 16 빼기 2 곱하기 5 곱하기 4. 이게 전형적인 코사인 법칙이죠. 그래서 끼인각이 나오면 딱 둘 중에 하나야. 넓이를 구하라 그러면 기본 공식, 길이를 구하라 그러면 코사인 법칙. 그러니까 풀다 보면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습득이 돼. 그러니까 이 파트는 기본적인 문제까지는 쉬워요. 근데 여러분들이 도형 싫어하죠. 이게 나중에는 진짜 더러운 도형 나옵니다. 막 아까처럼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나오고 보조선 막 여러 개 그어야 돼. 이런 건 어렵잖아, 솔직히. 이런 건. 근데 이 정도는 할만합니다. 이게 시험에 다 잘 나와요. 자, 그럼 이제 계산해보면 BD의 제곱이니까 25, 자, 더하기 16이고 코사인 60도 얼마죠? 2분의 1이니까 자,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니까 빼기 얼마? 20이죠. 자, 얘 계산하면 5만 빼면 되니까 얼마? 21이니까 요 길이는 얼마가 돼? 루트 21이네. 됐죠? 자, 그런데도 부족하죠. 이 각을 알면 편하잖아, 이 각. 근데 이 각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자, 1번 삼각형에서 1번에서 코사인 법칙을 써서 우리가 BD의 길이가 자, 루트 21이라는 것까지 구했죠. 자, 그럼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X입니다. 자, 이제 또 뭘 쓰는 수밖에 없어요. 각 하나를 알잖아. 또 뭘 쓰는 수밖에 없어요. 이번에는 자, 2번 삼각형에서 또 뭘 써요? 자, 2번 삼각형에서 코사인 법칙.
그러면 각 유일하게 하는 게 얘죠. 그러면 이제 요 놈이 되니까 루트 21에, 자, 루트 21의 제곱은, 자, 루트 21의 제곱이니까 코사인 120도가 나중에 왕따를 당할 거고, 그 다음에 4하고 x로 조합을 하겠죠? 그러면 4의 제곱이니까 16 더하기 x제곱 빼기 2 곱하기 4 곱하기 x 곱하기 코사인 120도. 어쩔 수 없어. 자, 그래서 이제 얘 계산해 보면, 자, 21은, 자, 16 더하기 x제곱 빼기, 자, 코사인 120도 얼마라고요? 마이너스 2분의 1입니다.
아,
어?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 조심해야 돼. 왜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지 설명 안 해줘도 되죠? 자, 이게 마이너스 2분의 1이 된다는 얘기는 얘가 플러스가 된다는 얘기고, 이렇게 약분하니까 몇 x? 자, 이 넘어가면 5죠. 이쪽으로 넘기니까 마이너스 5는 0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자, 1하고 5가 되니까 여기 마이너스 붙죠? 그래서 이제 x의 값은 얼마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에서 x의 값은 1. 그래서 여기다 1 대입하면 뭐 정답 나오겠죠. 왜 시험 문제에 내신에 나오는지 알겠죠? 복잡해. 아까도 얘기했잖아. <clears throat> 얘 구하는 거 쉬워요. 얘 구하는 거. 전형적인 두 변과 무슨가? 끼인가. 근데 문제는 요 각의 길이를 알아. 그러니까 요 각의 길이를 아니까, 자, 요 놈을 아니까 내가 알고 싶은 게 요 길이야, 요 길이. 요 길이 구하는 게 코사인 법칙을 몇 번 써야 돼요? 두 번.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겁니다. 자, 질문. 질문. 됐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자, 똑같은 방법이니까 자, 뭐 10-1번은 됐고, 자, 11-1, 2번을 한번 풀어볼게요.